어디야?
야,
아니, 내가.
아! 뭐야, 이거! <laughs>
아니, 아빠! 알파까지 들키면 어떡해!
아!
다시 시작해야겠다.
아니, 마시멜로.
뭘 마시멜로.
저는 포차코.
나는?
안녕, 나는 귀염둥이 포차코라고 해.
응?
어머나. 야, 얘 목소리 왜 이러냐? 안녕하세요. 심아빠입니다.
저는 포차코입니다.
아, 빨리 가!
일단 go go go.
가가가가.
아빠?
Go go, 알았어. 그쪽이야?
동쪽아.
아빠, 빨리.
됐어. 들어갔다. Let's go!
끄끄끄끄. 한 번이라도 방심하는 순간 끝나는 거.
왜?
용암 맵이야?
석탄 챙겼지, 일단.
아, 일단 석탄.
야, 석탄 챙겼어?
내가, <laughs>
야, 석탄 넣어줘. 아빠 그거 갈아가지고 맵 만들어줘.
야, 나무 테리가 가져갔어.
저기요, 석탄은요.
석탄도 가져갔어.
바로 손전등을 가지러
맵부터.
어우.
가는데, 저기 한 개 떨어져 있네? 나이스.
아니, 테리가 아주 발빠르게 움직이네.
아! 아, 망했는데, 이거?
왜?
용암맵이야.
용암 맵이야?
아, 용암맵 비 너무 많이 와서 싫은데.
괜찮습니다. 다시 시작하면 되죠.
뭐.
아니야!
아니, 잘하면 되죠. <laughs> 여기 상자가 있었는데요?
아, 진짜. 어? 아이가 보이네? 아이는 못 참지.
어우, 좋은 자루!
첫 번째 아이는 못 참지.
저, 아이를 나도 같이 좀 구할까요?
응, 총 없지.
총이 없어도 난 도끼로 할 수 있지요.
응, 그러면 고기가 안 익혀져요. 저 화염도적이에요.
어이, 고기. 어머머, 어머, 야, 같이 도와줄까요?
아, 진짜.
고기 다 먹을까, 그러면? 오, 일로와, 일로와, 이놈.
아!
아, 내가 들고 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지?
아니, 진짜 이러면 고기 안 익혀진다고.
아, 그 고기가 안 익혀지네, 그러면.
아니, 진짜.
근데 열쇠 가져갔겠지.
열쇠 왜 가져가? 문 열어!
이거 열쇠, 이거 있어.
문 열어!
열었어. 내가 열었습니다.
아, 진짜 그게 자랑이야? 어?
아, 자랑이지. <laughs> 자랑이지요? 상자도 열고.
나만 얘기는 하는데.
오디오가 비면 안 돼요.
아예 열려.
뭐? 서로 돼요.
어.
좋은 도끼 나왔어요.
아, 나 밤에는 못 돌아다니겠어. 무서워.
오빠 한 개만.
Terry야, 나랑 같이 가자.
응? 나 알파는 때, 응.
Teo 따라다닐까?
만들어. 설치.
Teo야, 같이 가!
아니?
나 나무 캘 건데?
아, 그래?
아빠 이거 설치.
아, 이거 설치를 안 했네! 방어 설계도 설치를 안 했습니다.
아니, 진짜 시청자 여러분한테 빨리 사과해.
아, 죄송합니다. 오케이, 요렇게 설치를. 아, 야, 설치 왜 이렇게 됐어? <laughs> 이거 봐!
여기서부터 이제 파밍을 잘해야 된다니까.
삐딱해. 너무 삐딱해. 어디 있어요? Teo.
파밍.
파밍이요? 이 밤중에요?
네.
나는
원래는 밤에도 파밍해야지.
후레쉬가 없어.
저 오늘은 추수감사절 업데이트로
네.
음식도 한번 만들어볼까 생각 중인데 음식을 만들까요?
좋지요.
네, 알겠습니다.
어?
그러면은
뭐? 뭐? 아까 뭐라고 했어?
<laughs> 음식 만든대.
오빠!
왜?
그거 지났잖아.
어?
그거 이벤트 끝났어.
뭐야?
없어?
응.
끝났대잖아. 어떻게 된 거야?
네? 잠시만, 식탁 없어졌어?
없잖아.
안 돼!
에?
안 돼! 나 지금 체력이.
안 돼! 나 배지 하나도 못 얻는다.
난 얻었는데.
아, 진짜. 자랑이냐? 어? 자랑이야?
네, 자랑인 것 같아요.
좋은 도끼인 사람.
잠깐 끌게요.
저요.
네?
왜 꺼요? 갑자기.
불 레벨 4로 만들어야 돼!
다시 아닌데.
풀레벨? 내가 그러면은 나물 좀 캐올까요?
어디서 돈?
석탄?
연료.
<coughs>
오케이, 나 집만. 야, 나 배고픈데 스테이크 디너 한 개 먹어도 돼?
아이, 다 먹어!
오케이, thank you! 아빠, 석탄 하나 구해줘.
응?
나 아이위치 가야 돼.
알았어. 기다려. 여기 문에 걸렸다.
어.
여기 이 집 안에 들어가서
연료 하나씩만 모아줘. 그럼 내가 캠퍼 업그레이드 되면 내 아이 구해.
문 열기. 우와, 늑대다! 아, 문 속에 늑대가 들어있었어.
문 열어주세요!
아싸!
물속에?
늑대가죠.
저기요?
물속에? 네?
응?
문 열어주시라고요.
어?
음,
문 열어주세요.
아, 두 번째 여기, 나 쉴 때 나쁘지 않아.
이 석탄이 없네요? 어?
아, 야, 못 구할 것 같아!
아, 기다려.
기다려. 지금 석탄 구하라며 나한테는.
아, 이거 곧 있으면.
아니야, 아빠, 내가 구했어.
아, 그래?
자, 업그레이드!
아니, 아직!
아, 빨리 가야 되는데.
오, 씨앗이 왜 나오죠?
오늘 빨리 해야 되는데? 문 열어.
시원하다, 시원하다.
문 열어. 오케이.
어디로 나가야 돼?
어?
아.
어디로 나가?
우와, 잠깐만. 늑대 너무 많잖아.
벌써 40초. 어디야, 이거.
대박, 동물원.
일단. 빨리 나 돌아가야 돼. 난 후레쉬가 없어. 자, 펠트 아저씨가 오늘 안 오나요?
네, 이미 지나갔어요.
지났어요. 이 사슴이랑 거래해요.
아, 사슴이네. 야, 사슴아. 나 토끼발.
아, 맞다. 개구리 화형 안 끼고 왔지.
토끼발! 너 일로와, 너라도 일로와. 사슴 간 거야, 그러면?
어?
어.
토끼발을 주세요. 토끼발.
싫어요.
토끼발을 주세요.
연료를 좀 많이 구해오자. 얘들아.
연료? 아, 아까 나 나무 그냥 다 갈았는데.
아, 그거 블록 쓰지 그랬어.
어?
여기에는 후레쉬가 있지요. 손전등 가져가고. 여기 석탄이
아, 진짜 신도야.
없네. 오늘 밤 신도야?
우와!
석탄 찾았다. 석탄입니다. 석탄을 찾았습니다.
와, 진짜.
자, 다이빙 들어갑니다. 점프!
와, 지금 이게 맞네.
토끼발을 구해서,
어?
어?
나 왜 죽어?
내가 간다. 기다려라.
알파 있는데?
아.
알파? 나 번개 두 번 맞은 사람이야.
뭐야, 그냥 가는 거야?
어딨어? 내가 널 구하러 갈게. 어디야?
야.
아니, 지금.
아! 뭐야 이거! <laughs>
아니, 아빠! 알파까지 들키면 어떡해!
아!
다시 시작해야겠다. 리게나 하실래요?
아, 진짜. 여기에서 나까지 죽으면 다시.
야, 요거 영상 각은 나왔다.
아!
<laughs>
조회.